국민의힘 선택해! 기호 2번 선택해! 대한민국 2번 참된 일꾼 2번 국민의힘 선택해. 선택해! 지역을 새롭게 만들 거야. 기호 2번 선택해. 선택해! 능력 있고 2번 믿음직한 2번 기호 2번 뽑아요. 뽑아요. 국민을 힘나게 만들 거야. 국민의힘 뽑아요. 뽑아요.
선택해요.
2번 2번
믿어봐요. 국민의힘 함께해.
함께해.
행복한 지역을 만들어요. 기호 2번 선택해.
선택해.
국민희망, 국민행복, 기호 2번 뽑아요.
2번 2번 뽑아요.
든든한 우리의 국민의힘 기호 2번 선택해.
선택해.
지역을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 더 살맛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 기호 2번.